프라미스TV 새벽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 말씀으로 신천지 백십육 기 수료식에서 총회장의 거짓말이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신천지는 계시록 일 장부터 거짓말로 시작합니다. 이 거짓말이 계속 누적이 되다 보니까 이제 끝부분이 다가올수록 거짓말이 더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 이 일 후에, 이 일 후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신천지가 많은 거짓말을 해왔고, 또 하늘에 허다한 무리, 이 하늘에 대해서 신천지는 많은 거짓말을 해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이것이 계시록 일 장부터 이십이 장에 한 다섯 번 정도 나옵니다. 제가 신천지 강사한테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이것이 시간의 흐름을 말씀하는 겁니까? 시간 순서로 기록된 걸 말씀합니까? 그렇게 물으니까 처음에는 그렇다는 식으로 말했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순서 아니다, 또 이렇게 말을 바꿉니다. 계시록에 나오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 앉은 자리에서 계시록을 처음부터 끝까지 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면 기록하고, 또 깨어나서 일상으로 돌아와서 볼일 보다가 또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을 보여주면 기록하고, 그래서 계시록 사 장 일 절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그래서 하늘에 들어가서 천상의 예배를 보고, 또 그리고 난 뒤에 또 기도하는데 또 환상이 보이는 겁니다. 이 일 후에 천사가 인을 치는 게 보이고, 또 그리고 나서 또 기도하는데 환상이 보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큰 무리가 천국에서 영광을 돌리는, 그리고 또 기도하는데 내가 보니 힘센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기도하는데 환상이 보여집니다. 일곱 천사가 대접 재앙을 내리는 환상을 보여주고, 또 그리고 오늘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하늘에 구원받은 백성들이 찬양하는 그 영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신천지 총회장은 이걸 시간 순서로 억지로 끼워 맞춥니다. 그러니까 이게 뒤죽박죽이 되는 겁니다. 이제 가면 갈수록.
그런데 문제는 계시록의 십칠 장도 이루어졌지만 십팔 장 이걸 빵 하면은 끝이 나는데 그리 하지 않고 가지고 있어요. 십팔 장 읽어보면 왜 이것을 심판을 하지 않고 있느냐. 아직까지 하나님의 가족이 나올 사람들이 있기에 이걸 참고 있다는 것이죠. 다 나오면은 빵 하죠.
계시록 십팔 장에 바빌론에 있는 하나님의 가족들이 나오면 꽝 하고 심판으로 끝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요. 십구 장 십구 절에 보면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신천지에서는 이 짐승을 청지기 교육원, 땅의 임금들은 개신교 목사들, 지금 신천지식으로 말하면 청지기 교육원과 개신교 목사들이 예수님과 전쟁을 하지 않습니까? 십팔 장에서 꽝 하고 끝났다는데 또 여기 바벨론이라고 말하는 청지기 교육원, 개신교 목사들이 예수님하고 전쟁을 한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거를 억지로 끼워 맞춥니다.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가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하늘에, 이 하늘은 천국입니다. 죽음 이후에 들어간 구원받은 천국 백성들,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장면인데, 이걸 서울 야고보 지파장이 계시록 십구 장을 강의하는데 이 일 절 강의를 보시면 억지로 끼워 맞춥니다.
이 일 후에 하늘에 모인 이들의 실체는 계시록의 말씀과 사건을 깨달아서 하나님 앞으로 나온 자들을 소개하고 알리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에서는 부르시고 빼내심을 얻는 자는 이긴다 말씀하셨고, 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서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는 음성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온 하늘의 허다한 무리들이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 하고 외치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 야고보 지파장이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을 설명하는 겁니다. 하늘에 허다한 무리가 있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들이 누구냐? 십칠 장에서 빼내온 사람, 계시록 십팔 장에서 바벨론에서 나온 사람, 이렇게 시간 순서로 연결해서 설명하는데 이게 전혀 맞지가 않아요. 응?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예수님이십니다. 여기 그들은 신천지로 말하면 청지기 교육원이 되는 거예요. 개신교가 되든지 청지기 교육원이 개신교 목사들인데 예수님과 왜 싸웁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이들인데 왜 예수님과 싸운단 말입니까? 그리고 십사 절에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이들이죠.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들이 부르심을 받고 택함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그래서 신천지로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구 장에 하늘에 허다한 무리가 있는데 하나님께 구원받은 것을 찬양하는데 바로 이 십칠 장에서 나온 자들이다. 그리고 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이 바벨론에서 나온 이들이 계시록 십구 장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또 뭐가 문제냐면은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이 일 후에, 이 일 후라는 건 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사건이 끝나고 지금 이 사건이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닙니다. 이거 시간 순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환상을 그때 그때 보여준 거를 기록하는 겁니다. 보여준 그 환상 속에서의 시간 흐름은 있죠. 한 테마를 보는 거니까. 그러나 그 환상을 보고 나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 다음에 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천국의 그 영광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걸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과 연결시키면 뒤죽박죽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 하늘이라 그러면 유재열 장막성전이거든요. 신천지 초등과정 제삼 과에서 비유풀이를 가르칠 때 하늘은 유재열 장막성전, 계시록 육 장에 하늘의 별들이 떨어지고 유재열 장막성전이 심판받아 끝났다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그러면 이 하늘은 뭐 어떻게 해석하나? 신천지 총회장이 쓴 책 요한계시록 실상 삼백팔십오 쪽에 보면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설명을 하거든요. 하늘에 모인 허다한 무리는 계시록 말씀과 사건을 깨달아 하나님 앞으로 나온 자들이다. 여기서 하늘이란 처음 하늘 장막성전이 계시록 십삼 장 육 절 배도로 멸망한 후로 열린 새하늘, 즉 증거장막 성전이다. 그러니까 이 유재열 장막 성전의 하늘이 언제 끝나느냐? 계시록 십삼 장 육 절에서 끝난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말하느냐? 육 장에서 끝났다 그랬거든요. 육 장을 설명할 때는. 그래가지고 칠 장에서 인을 치는 신천지가 창조됐다 이렇게 말하는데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이 장, 십일 장 하늘 계속 나오거든요. 억지로 그걸 유재열 장막 성전에 끼워 맞추는데 십사 장부터는 이 하늘을 유재열 장막 성전에다가 끼워 맞출 수가 없어. 그 하늘에는 십사만 사천이 들어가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백성들이 있고 이렇게 나오니까 십사 장부터는 이걸 바꾸는 거죠, 말을. 그러니까 여기 지금 십구 장 일 절에 와가지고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설명을 합니다. 십삼 장에서 유재열 장막 성전은 끝났고 지금 십구 장의 이 하늘은 신천지 증거장막 성전이다. 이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자기 멋대로 아전인수격으로 이렇게 끼워 맞추는 알레고리 해석을 하고 있다는 거죠. 계시록 육 장 설명할 때 이미 하늘은 끝났다. 얼마나 이걸 자주 사용합니까? 보세요.
계시록 육 장에서 해, 달, 별이 어두워지고 떨어져서 끝난 것 아닙니까? 이것이 끝난 후 이, 일, 구 계시록 칠 장에서 다시 임하게 되죠. 열두 지파가. 한 지파에 일만 이천이니까 열두 지파 같으면 십사만 사천이나 많은 숫자지요.
이것이 지금 창조되어 있거든요.
지금 이 총회장의 이 연설은 십일월 이일 이틀 전입니다. 청주의 백십육 기 수료식 현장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지금 아멘하고 있거든요. 총회장이 계시록 육 장에 해달 별 다 떨어져서 끝났다. 끝났으면 끝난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신천지가 계시록 칠 장에 입 맞아서 십사만이 다 찼다, 시작이 됐다, 이렇게 지금 수료식에서 대놓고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육 장에서 해달 별이 어두워지고 떨어져서 끝난 것 아닙니까? 심판받아서 끝났다 그러거든요. 그런데 총회장이 계시록 십삼 장 십삼 절에 여기서 또 장막 성전이 심판받아 끝난다 그러거든요. 계시록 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그 청지기 교육원이 하늘에 사는 자들, 유재열 장막 성전에 있는 그 성도들을 비방했다. 그러면 비방했다면 이건 심판이 아니잖아요. 자, 그 다음 십삼 절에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설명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삼 절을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게 하는 것은 불같은 짐승의 교리를 장막성전의 단상에서 내려서 성도들의 영을 죽이는 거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청지기 교육원입니다. 청지기 교육원이 유재열 장막성전에 불을 내려가지고 성도들의 영을 죽인다. 그러면 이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죠. 청지기 교육원이 유재열 장막성전의 사람들을 영으로 죽일 이유도 없지만 지금 신천지가 영으로 죽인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배도한 유재열 장막성전을 심판한다 그러잖아요. 이미 육 장에서 심판으로 끝났는데 지금 또 여기서 한 번 더 억지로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신천지는 말이 안 되는 걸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거 말이 되도록 설명을 하다 보니 혹시라도 이해가 어려우시면 영상을 한 두세 번 보면 충분히 이해되리라 봅니다. 그러니까 육 장에서 끝났는데 청지기 교육원이 유재열 장막성전 사람들에게 설교한 거 가지고 영을 죽이는 거다. 이게 무슨 하나님의 심판입니까? 그런데 끝났다는 식으로 말하잖아요. 그래 놓고는 계시록 육 장에 해달 별 다 떨어지고 끝났다. 신천지 백육십 기 수료식에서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본인은 지금 연세가 드셔가지고 지금 인지 능력이 없는 것 같아요. 앞에서 무슨 말 했는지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앞에 말 다르고 뒤에 말 다르게 하느냐는 거죠. 십일월 이일 수료식 때 그 수료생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열두 지파 같으면 십사만 사천이나 많은 숫자지요. 이것이 지금 창조되어 있거든요. 입맞은 자들이 완성돼 있다. 이걸 수료식에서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그냥 아멘 아멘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십오 일 전 시월 십구일 지금 지파마다 나와가지고 신천지 총회장이 신도들에게 야단을 치거든요.
왜 아직까지도 몇 년이 더 지냈는데도 일만 이천이 차지 못했느냐? 그때가 언제입니까? 벌써 하나님을 속여서는 안 되죠. 하나님을 속였으면 안 속였죠.
지금 입맞은 자의 수가 다 차지 않았는데 다 찼다고 지금 속인 것을 가지고 야단을 치고 있습니다. 보세요.
그럼 하나님과의 약속대로 입맞은 자 일만 이천석, 그래야 계시록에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그래, 천국과 영생을 바라는 사람들이 거짓말만 늘어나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바보라서 아무나 거짓말쟁이들을 천국에 갖다 놓겠습니까?
말 좀 해보세요. 시월 십구일 날 지파마다 다니면서 입맞은 자가 차지 않았다 이렇게 야단을 쳐놓고 수료식 때는 십사만 사천이 다 차져 있다는 식으로, 이거 백 퍼센트 거짓말 아닙니까? 이거는 보세요. 십일월 이일 날 수료식 때 열두 지파 같으면 십사만 사천이나 많은 숫자지요. 이것이 지금 창조되어 있거든요. 수료식 때 이렇게 말합니다. 정신 차리고 들은 사람들은 아니 우리 지파에 와가지고는 수가 안 찼다고 야단치고 가놓고는 여기서는 다 찼다고 십오 일 만에 수천 명이 어디서 생겨났단 말인가? 시몬 지파는 삼천 명이 모자라거든요. 이맞은 자가 삼천 명이 십오 일 만에 어디서 어떻게 인을 맞췄단 말인가? 시몬 지파에 있는 사람들이 제정신 갖고 들었다면, 서울 야고보 지파에서 제정신 갖고 들었다면 총회장이 이건 뭐 앞에 말해놓고 여기 와서 거짓말하고 있구나. 앞에 말 다르고 뒤에 말 다르고, 이건 귀신의 역사입니다. 마귀 역사입니다. 자, 보십시오. 시월 십구일 날 지파마다 만 이천 명 안 채워졌다고 야단을 치고 또 지파장은 나와가지고 입맞은 자 그 집 보고 해서 죽을 죄를 지었다고 회개하잖아요.
근데 일만 이천 채워야 되겠죠? 이제 이거를 여기다 주고 갈 텐데 지금은 구천밖에 안 되니까 일만 이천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거짓말 하는 거 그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래야 되겠죠? 그래야 합니다.
일단 먼저 지파장으로서 성도님한테 너무 죄송합니다. 입맞은 수하고 이런 부분에서 거짓 보고를 해왔습니다. 정말 제가 먼저 고개 숙여서 사죄를 드립니다. 먼저 성도님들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지파장이 나와가지고 삼천 명을 속인 것에 대해서 잘못했다 그러잖아요. 이런 의식을 십오 일 전에 해놓고는 지금 수료식에 나와가지고는 지파마다 다 찼다. 이게 가능한 겁니까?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도저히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수료식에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렇다면 육 장의 실체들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이루어졌다면 육 장의 실체들이 있으니 육 장의 실체들이 지금 있어야 되죠. 이것이 증거죠. 이것이 증거인 것입니다. 그러하면서 무조건 이단이라는 사람도 또라이죠.
참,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고 누가 회개를 해야 되고 누가 지금 바보 같은 짓을 합니까? 음? 육 장의 실체가 지금 있다. 계시록 육 장에 가면 미란대 보리석대, 그리고 그 미란대 보리석대는 누구누구 누구다 이렇게 가르치고 다 공개해 놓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게 인을 치는 사람들이고 신천지에서 처음에 천년 왕국이 시작됐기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죽지 않는 걸로 신천지가 원래 시작이 됐습니다. 신천지로 오면 입 맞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란대 보리석대도 죽지 않는다고 가르쳤거든요. 그런데 죽으니까 윤씨 형제 중에 한 사람이 죽으니까 이게 들어가 버린 거죠. 실체가 들어가 버린 거죠. 실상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실체가 있다 그러는데 유재열 씨 살아있어요. 오평호 목사님 살아있어요. 그리고 유재열 장막성전은 이전에 갔지 않습니까? 이전에 가가지고 이삭 중앙교회로 하고 있잖아요. 도대체 뭘 계시록 육 장에서 실체를 보여준다는 겁니까? 물어보면 답도 제대로 못하고 또 억지로 변명하고 끼워 맞추고. 신천지 백십육 기 수료식에서 신천지 총회장은 정신 나간 거짓말을, 이제는 정신줄을 놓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뭘 볼 게 있습니까? 꼭 신천지 총회장이 사망하는 것을 봐야 그때 믿겠습니까? 총회장이 세상을 떠나는 걸 봐야 이게 가짜였구나, 이게 마귀가 총회장을 도구로 사용했구나, 우리가 거짓 선지자에게 속았구나, 총회장이 사망해야 그때서야 알겠습니까? 그때라도 깨닫고 예수님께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상처받았다고 아무것도 안 믿겠다 그러면 그거는 마귀가 원하는 거죠. 그래, 내가 진짜 원하는 건 아무것도 믿지 마라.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이 땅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살다가 하나님이 없는 지옥으로 오너라. 이게 마귀가 목적하는 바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마귀가 이런 이 짐승 같은 세력들, 이 거짓 선지자들을 미혹한 거죠. 신천지 총회장 같은 이런 교주들을 미혹해가지고 그 따르는 사람들을 전부 지옥으로 끌어갑니다. 불과 용못에 던져지니 우리 인생은 누구나 다 한 번은 죽습니다. 잠시 잠깐 후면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납니다. 영혼의 때를 생각해야 됩니다. 여기서 영원히 살 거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잖아요. 김영삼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대단한 사람들 같은데 모든 인간은 이 세상을 떠납니다. 마귀는 어떻게 쓰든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 마귀 역사, 신천지 총회장이 사망할 때만이라도 돌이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어제 아침에 읽었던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하나님의 본성은 오래 참는 본성이 아닙니다. 자녀들이 구하는 것 즉각 응답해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속히 너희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더 간절히 해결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왜 기다려야 되는지, 왜 믿음으로 인내해야 되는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준비돼야 될 것이 있고 우리가 갖춰야 될 것이 있기 때문에 주고 싶어도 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항상 기도에 열심을 내라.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가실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총회장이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도 사람들이 눈이 가리워지고 귀가 가리워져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합니다. 속히 깨닫고 예수님께로 돌이키게 하여 주십시오. 전국 열두 지파의 기도의 사명자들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